자, 여러분들이 이제 보실 과목이 과목 세 번째 과목이죠. 심리 측정하고 평가입니다. 이 심리 측정하고 평가는 그 앞서 그 집단 상담 여러분 보신 거죠? 집단 상담하고 그 이 상담, 집단 대상 상담하고는 살짝 성격이 다릅니다. 조금 정리하셔야 할 내용도 좀 있고요. 또 여러분이 학습을 해가지고 조금 비중이 있다 이렇게 보시고 그렇게 정리하시기가 그냥 읽고 지나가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있죠. 있습니다만 조금 내용이 난이도가 조금 있다. 그래서 설명을 좀 들으셔야 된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바로 챕터 섹션 1부터 가보겠습니다. 심리평가가 뭐냐 해서 일반적인 이제 이해, 일반론부터 나오게 되는데요. 여러분이 백지 상태에서 한번 채워나간다 생각하시고 한번 쭉 보도록 하죠. 자, 심리평가입니다. 여러분 교재 253쪽이죠. 자, 심리평가의 본질 했어요. 여러분 사람의 심리예요. 사실 눈에 보이지 않아요. 머릿속에 있는 거고 가슴속에 있는 게 이제 사실 심리인데 이걸 외부에서 어떤 식으로든 평가를 분명히 해야 어떤 상태에 있는지 우리가 진단할 수 있겠죠. 1번 가볼까요? 자, 심리검사, 면담, 행동, 관찰 등 여러 방법으로 개인의 심리적 특성을 통합적으로 이해하는 일련의 전문적인 과정이다. 쭉 갑니다. 2번. 평가자는 심리검사 외에도 개인의 기록이나 면담, 또 자연적, 체계적 상황에서의 행동의 관찰, 평가자의 심리학적 및 정신병리학적 지식, 임상적 경험 등을 요구하게 되고 이런 것들을 다 활용하게 되죠. 자, 3번에 심리평가라는 것은 심리검사뿐, 그러니까 심리평가는 심리검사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행동관찰 또는 면담, 또 이 평가자의 전문적인 지식 활용 이런 것들을 모두 포괄해서 이르는 또는 지칭하는 말이다. 이게 심리검사다. 여러분 기억할 수 있죠? 체크해 두셔야 되겠네요. 마지막 거. 자, 두 번째. 자, 심리평가의 기본 철학이에요. 심리평가는 일종의 임상실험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매우 전문적인 작업이죠. 그래서 심리평가는 비전문가가 수행해서는 안 되는 영역입니다. 전문 자격을 갖고 있고 트레이닝을 받은 전문가가 반드시 실행하셔야 됩니다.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 평가 대상자인 환자나 피검자는 자, 검사를 실시하는 평가자와 마찬가지로 존엄한 인간임을 항상 자각하고 있어야 되겠죠. 단순한 실험 대상이다가 아니죠. 인간이죠. 3번, 평가자료에서 나온 결과는 하나의 가설로 간주하는 거예요. 참고 자료용이지 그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아닙니다. 주의하셔야 되죠. 자, 과학자가 가설을 검증하듯이 타당화 작업을 거치는 것이 필요하다. 4번, 평가자는 선행 연구와 자신의 임상 경험을 토대로 하여 현재로서 가능한 범위 내에서 가장 전문적 견해를 제시할 수 있어야 한다. 자, 목적도 가보겠습니다. 자, 임상적인 진단을 보다 명확하게 하기 위해 진단적 인상을 제시한다.
자, 쭉 가죠. 2번. 피검자가 보이는 심리적인 증상, 문제의 정도, 심각도를 평가한다. 3번. 피검자의 자아 능력이나 또는 자아 강도를 평가하고, 피검자의 인지 능력이죠. 인지 능력 평가돼야 되죠. 뭐 주의 집중력, 기억력 또는 뭐 실행기능. 그 다음, 자, 피검자의 지적 기능 수준을 평가. 다음, 피검자의 성격 구조와 특성을 평가한다. 일곱 번째, 피검자에게 적절한 치료 유형, 치료 전략이나 또는 기법 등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하고요. 목적이죠. 그 다음, 피검자를 치료적 관계로 유도한다. 자, 피검자 자신이 그의 자아강도와 문제의 영역을 인식하도록 돕는다. 그 다음, 치료적 반응을 예상하고 치료 효과를 평가합니다. 자, 특이한 사항은 없고 그렇다 하고 쭉 지나가시고요. 자, 그 다음에 심리평가의 단계가 있는데요. 일단 요 순서 기억하셔야 돼요. 의뢰된 문제평가, 자, 문제 내용과 관련된 지식의 획득, 자료 수집, 그 다음 해석까지 갑니다. 순서 요 4개죠. 순서 체크해 두시기 바라고요. 하나씩 가보죠. 자, 의뢰된 문제 자체를 평가해야 돼요. 자, 검사자는 자신이 일하고 있는 현장의 어휘, 개념적인 모델, 역동, 기대를 잘 알고 있어야 하고, 자, 평가 과정의 각 단계에서 의뢰 문제의 원천과 접촉하는 것이 도움된다. 내용은 별게 없죠. 자, 두 번째, 문제 내용과 관련된 지식을 습득한다는 거죠. 자, 검사자가 실제 검사 전에 검사가 문제를 주의 깊게 평가하기에 적합한지, 개인의 독특한 상황에 구체적으로 적용 가능한지를 고려한다. 니은, 측정하려고 하는 검사가 문제가 되는 변인을 잘 측정하고 있는지, 자, 숙지하고 표준화 정도, 신뢰도, 타당도를 고려 선정한다.